안녕하세요. 영찬쌤입니다. 자, 오늘은 고등학교 이 학년이고요. 고등학교 이 학년 마플시너지 문제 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원이고요. 마플시너지 수원 어, 삼각함수 그래프 문제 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팔백육십구 번이고요. 자, 어, 요런 문제는 이제 어떤 식으로 가는 거냐면 사인 음, 요 다음에도 뭐 나오겠지만 뭐 파이 뭐 빼기 세타라든지 사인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라든지 요런 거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이런 걸로 접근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사인 제곱 이십 도, 이거 여러분 이십 도에 대한 거 특수각 모르잖아요. 근데 어, 한번 볼게요. 이거 끝에 거 볼까요? 사인 제곱 칠십 도는 사인 제곱 구십 빼기 이십 도랑 같아요. 칠십 도가 구십 도 빼기 이십 도랑 같다는 말이에요. 즉 얘는 어, 사인 이분의 파이 구십 도에서 빼면 일 사분면이기도 하고 구십 도 기준이니까 얘가 코사인 제곱 이십 도로 바뀐단 말이죠. 마찬가지로 사인 제곱 사십 도랑 사인 제곱 오십 도는 사인 제곱 구십 빼기 사십 도 이거니까 코사인 제곱 사십 도로 바뀌어요. 원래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각도가 같은 것끼리 더하면 일이죠. 얘도 더하면 일이죠. 답은 이 번. 일 더하기 일이니까요. 이렇게 일 더하기 일 해서 답 이 번. 이렇게 답이 돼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 정리해보면 되고요. 다음 문제 팔백칠십사 번. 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탄젠트 오 도랑 탄젠트 팔십오 도는 탄젠트 팔십오 도가 탄젠트 구십 도 빼기 오 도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탄젠트 오 도분의 일 이렇게 정리가 되니까 오부터 팔십오 이렇게 계산하면 탄젠트 팔십오 도가 탄젠트 오 도분의 일이니까 곱하면 일. 마찬가지로 십과 팔십 도도 곱하면 일. 쭉 가면 탄젠트 사십 도랑 탄젠트 오십 도까지 해서는 일이고요. 탄젠트 사십오 도도 일이죠. 원래 전부 다 일이네. 이렇게 끝에 끝에 곱해서 쭉 가면 다 일이니까 답은 전부 다 곱하니까 일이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리가 돼요. 다 곱하면 일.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팔백칠십육 번은 음, 이런 거 정리해야 됩니다. 자, 탄젠트 제곱 알파는 일 플러스 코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알파분의 사인 제곱 알파고 코사인 제곱 알파분의 코사인 제곱 알파 더하기 사인 제곱 알파, 이거는 어, 코사인 제곱 알파분의 일 이렇게 되죠? 근데 뭐야, 왜 사인 제곱 알파로 나와? 틀렸네요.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는 이사분면이죠. 이사분면에서 사인은 양수고 코사인은 음수니까 곱하면 음수인 거 맞고요. 어, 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분의 파이라고요. 그러면은 베타는, 베타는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죠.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일 사분면이니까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알파분의 일 맞죠? 그래서 답은 사 번. 답은 사 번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거 정리해 보셔야 돼요. 이런 거 사인 코사인 이런 거 정리해서 봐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 잘 생각하면 금방 풀 수 있을 거고요. 사 번 팔백팔십일 번이고요. 어허. 이렇게 십 등분 했다고요? 음, 십 등분 했다. 그랬을 때 어, 여기 이렇게 쭉 더해봐라. 사인 세타, 사인 이 세타, 삼 세타, 사 세타 어, 이렇게 해, 해봐라 이거잖아요. 그러면 우리 봅시다. 사인은 일 사분면 플러스 이 사분면 플러스 삼 사분면 마이너스 사 사분면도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어, 세타, 이 세타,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되나요? 어, 그쵸? 그럼 일단은 어, 일단은 여기, 여기 사인 값이랑 여기 사인 값은 부호가 반대고 값이 같죠. 더하면 영이죠. 그러면 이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인 세타랑 사인 구 세타를 더하면 영이죠. 이 세타랑 어, 팔 세타랑 더해도 영이겠죠. 삼 세타랑 칠 세타 더해도 영이고 사 세타랑 육 세타 더해도 영이에요. 싹 다 영이고요. 왜냐면은 위아래니까, 위아래니까 부호, 부호가 반대잖아요. 부호가. 그러니까 다 영인데, 그럼 이제 사인 오 세타랑 사인 십 세타는 어떻게 되느냐? 이, 삼, 사, 오. 어, 사인 오 세타는 사인 파이랑 같아요. 그쵸? 사인 파이는 어, 마이너스, 아니, 그냥 사인 영이죠. 얘는 영이고요. 얘는 사인 이 파이는 그냥 영이죠. 어, 이거 다 영이네요. 사인으로 더하면 다 영. 그럼 코사인은 어떤가? 코사인. 코사인은 일 사분면이 플러스 이 사분면 빼기 마이너스 삼 사분면 마이너스 사 사분면 플러스면 어 요거랑 요거 더하면 영, 요렇게 요렇게 더해도 영이지 않나요? 잘 보세요. 코사인은 세타, 이 세타, 삼 세타, 사 세타 하면 세타랑 사 세타랑 하면 영. 어, 이 세타, 삼 세타도 영. 그 다음에 어, 육 세타랑 구 세타에도 영, 칠 세타랑 팔 세타에도 영. 다 영이죠. 그러면 오 세타, 탄젠트 오, 그러니까 코사인 오 세타랑 코사인 십 세타 두 개인데, 어, 이거 코사인 파이고요. 얘는 이 파이고, 이쪽은 음수고 이쪽은 양수니까 더하면 영. 이것도 다 영이네. 답은 삼 번이겠네요. 요거 이해되겠어요? 그러니까 어, 사인하고 코사인이 양수인 거 음수인 거를 여러분이 잘 보면 어쨌든 얘가 이제 똑같은 등분이기 때문에 사인이 양수인데 음수인데 더하면 영이고 양수인데 음수인데 더해도 영. 대칭으로 더하는 거예요. 계속 대칭으로 더하는 거기 때문에 계속 영이 나올 거예요. 마찬가지로 코사인도 양수랑 음수 Y축 대칭, 음수 양수 Y축 대칭한 거 싹 다 더하면 계속 영이 나와요. 이게 대칭으로 더하면 계속 영이니까 가와 나가 둘 다 영이라서 답은 삼 번 이렇게 계속 영이 나올 거예요.
어, 물론 이게 뭐 파이 마이너스 세타, 뭐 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데 굳이 우리가 그렇게 정리하지 않아도 어, 대칭, 대칭, 대칭인 것끼리는 무조건 더하면 영인데 그럼 요 녀석, 요 녀석 영이고 요거, 요거 영이고 이렇게 더해도 영, 영 다 영이고 그럼 얘네 둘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두 개 따져서 이제 문제를 푸는 거니까 대칭 잘 이용해서 문제 풀면 얘네는 금방 금방 쉽게 눈에 보일 거라는 거 잘 한번 해보시고요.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팔백팔십사 번이고 어 이거는 요거 제곱, 요거 제곱, 요거 제곱, 요거 제곱을 하라는 거죠. 호를 등분. 호의 길이가 다 똑같다. 호의 길이가 다 똑같으면 우리 이렇게 자르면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죠. 여기서부터 호의 길이가 여기랑 여기 호의 길이가 같으면 호의 길이 같으면 여기 현의 길이도 같잖아요. 그쵸? 어? 그러면은 여기 길이가 일로 가는 거나 마찬가지네. 요거랑 요거랑, 그러니까 요게 요로 간다. 이렇게 가고요. 마찬가지로 이 녀석은 어, 색깔 조금 달리하면 요 녀석하고 요 녀석하고 얘가, 그쵸? 얘가 이렇게 내려가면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검은색은 이렇게 이렇게. 요거 이해되겠어요? 오 등분해서 가는 거니까 뭐 잘 이해 안 되면 이렇게 하죠. 세타, 이 세타, 삼 세타, 사 세타 해서 하는 건데 호의 길이가 같으면 여기, 여기 길이를 이렇게 눕혀놓으면 여기 길이가 된다라는 거. 요 길이가 같은 거니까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니까 여기 여기 마찬가지로 빨강색도 여기 여기. 근데 제곱해서 합이면 이거잖아요. 요거의 제곱. 원래 반지름의 제곱이네. 계속 여기 반지름 일 제곱, 여기도 일의 제곱 더하면 이. 이렇게 답이 나온다라는 거. 어, 굳이 삼각함수 이거 B 변환 안 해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어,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런 거 굳이 각도로 접근을 하지 않아도 어, 우리가 쉽게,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고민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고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팔백팔십칠 번이에요. 아, 삼각형의 세 내각이라 그랬네요. 그러면은 세 개 다 더하면 파이니까 갑시다.
이분의 a는 모르겠고 요거 사인 이분의 파이 빼기 a죠. 그쵸? A 더하기 B 더하기 C, B 더하기 C는 파이 빼기 a니까 이렇게 하면 사인 이분의 파이 빼기 이분의 a. 어? 이거 일사분면이니까 이분의 파이 기준이네? 코사인 이분의 a죠? 조금 지울게요. 코사인 이분의 a네요? 근데 사인이랑 다르죠? 이거는 틀린 거고요. 그 다음에 니은 사인 a랑 사인, 이거는 사인 파이 빼기 a니까 일, 이 사분면 사인 a 같은 거고요. 디귿 탄젠트 파이 빼기 a죠. 얘가 이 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탄젠트 a. 이 사분면 음수니까 탄젠트 이 사분면 음수니까 마이너스 탄젠트 a 틀렸네요. 그래서 답은 이 번. 요거 요거 세 각의 합이 파이다 이용해서 정리하면 되고요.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팔백구십 번이고요. 내접하는 사각형. 내접 사각형은요, 마주보는 두 각의 합이 파이죠. 마주보는 두 각의 합이 파이예요. 그러니까 A 더하기 C가 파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어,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빼기 A고요. 얘 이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A에서 코사인 A 맞죠? 기역은 맞는 거고요. 니은 A 더하기 B 하고 C 더하기 D 음, 다 더하면 이 파이니까 마이너스 사인의 이 파이 빼기 A 더하기 B랑 같은 거죠. C 더하기 D가 이 파이 빼기 A 더하기 B랑 같아요. A 더하기 B를 이 파이에서 빼는 거. 근데 사인은 이 파이 빼기 요거 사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사인 A 더하기 B 이렇게 되죠. 이 파이 빼기 A 더하기 B는 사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사인 A 더하기 B. 그러면 사인 A 플러스 B 이렇게 되네요. 오, 니은도 맞네요.
자, 그 다음에 디귿. 어, A 더하기 C는 파이예요. B 더하기 D도 파이고요. 뭐, 뭐, 할 필요가 없네요. 이거는 그냥 맞다. 답은 오 번. 답은 오 번. 이렇게 됩니다. 자, 디귿은 어려운 거 아니었고요. 기역, 니은만 이렇게 각변환 잘 해보시면 돼요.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팔백구십삼 번이고요. 어, 이거 사사분면이죠. 어, 여기 길이가 오니까 사인, 사인은 오분의 사일 거고, 어, 코사인, 아, 부호까지 다 합시다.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오분의 사고요. 코사인 세타는 오분의 삼이고, 탄젠트 세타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요거 이용하는 건데, 세타 하기 전에 일단 요거 전환부터 해야 되는 거잖아요. 사인, 자, 밑에다 써놓고 할까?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 탄젠트 파이 더하기 세타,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 자, 이분의 삼 파이 더하기 세타는 사사분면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나중에 쓸 거고, 일단 여기서 이분의 삼 파이 더하기 세타는 세타 신경 안 쓰는 거죠. 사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렇게 돼요. 사사분면은, 아, 잠깐만, 미안 미안. 사사분면이면 사인은 음수인데 이분의 삼 파이니까 코사인 세타 이렇게 돼야 되지. 그쵸? 그쵸? 코사인 세타고요. 곱하기 파이 빼기 세타는 이사분면인데 코사인은 음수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렇게 될 거고요. 곱하기 얘는 삼사분면이니까 탄젠트는 세타 그대로 될 거고요. 이거 사사분면이니까 코사인 세타 그대로 쓴다고 하면 코사인 세타 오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삼 곱하기 사인 세타 오 분, 마이너스 오분의 사니까 곱하기 오분의 사, 그 다음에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 곱하기 코사인 세타 오분의 삼 이렇게 되면 삼, 삼 약분하면 백이십오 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에 십, 사십팔 이렇게 되죠.
아, 뭔가 답이 미안. 요거 왜 사인이야? 코사인 세타죠. 아, 요거 바꾸는 여기서 실수. 그러니까 여기가 오분의 사가 아니라 오분의 삼, 사, 구, 삼십육. 그리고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니까 여기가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니까 여기 <laughs> 마이너스. 야, 요거 하나 잘못 바꿨다고 총체적인 난국이 생겼네. 요거 하나 잘못 바꿔서 총체적 난국, 어, 숫자가 잘못되고 있었어요. 자, 답은 사 번인데 선생님이 어, 그쵸? 다른 건 틀린 게 없는데 어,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를 사인으로 잘못 바꿔서 틀렸어요. 그러면 안 돼요. 코사인으로 해서 잘 바꾸시면 되고요. 자, 정리 잘 해보시고요. 그 다음 문제 요번 강의 마지막이고요. 팔백구십오 번 봅시다. 어, 여기가 알파 베타인데 여기 지름이 빗변이니까 여기가 직각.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분의 파이 이렇게 됩니다. 코사인 알파가 삼분의 일이라고요. 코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가 삼분의 일이면 여기 길이가 삼이네요. 일, 이 루트 이겠네요. 코사인 알파가 삼분의 일. 그러면 자, 사인 알파 플러스 이 베타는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되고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분의 파이니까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되죠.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베타는 이 사분면이고 사인은 어차피 양수니까 이분의 파이 기준으로 코사인 베타 이렇게 바뀌겠네요. 코사인 베타 삼분의 이 루트 이 이렇게 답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어, 이번 강의 여기까지니까 여러분 여기까지 복습 철저히 잘 하시고요. 문제 잘 풀어보시고요. 언제든 질문 있으면 가지고 오세요. 자, 여러분 강의 듣느라 수고 많았고요. 문제 잘 풀어서 복습해서 갖고 오세요. 수업 시간에 만납시다.